안녕하세요. 장정은입니다. 지난 며칠 어떻게 잘 지내셨을까요? 며칠 동안은 날씨가 참 푸근하고 따뜻했는데 오늘은 날씨가 조금 쌀쌀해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봄이 오는 것을 거스릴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. 오늘 저는 4월부터 개강할 예정인 정신분석과 연애라는 수업을 여러분께 홍보하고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수업을 저는 오래전부터 강의해보고 싶었습니다. 이 정신분석과 연애라는 주제로 강의해보고 싶은 마음이 컸었는데 드디어 4월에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정신분석과 연애에 주목하고 강의해보고 싶었던 이유는 물론 많은 내담자들과 또 커플들이 상담실에 와서 연애 과정에서 겪고 있는 고통과 또 상처 그리고 어려움들을 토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서로 성장 배경과 또 양육 배경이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연애 과정을 겪는다는 것은 자칫 이게 연애 천국이 되는 게 아니라 연애 지옥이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본 수업을 통해서 이 상담사들께서 연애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내담자들과 그리고 또 내담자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정신분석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수업을 개설하는 이 첫 번째 목적이 있기는 합니다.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. 사실은 정신분석과 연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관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수업을 강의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. 연애 심리, 연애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정신분석과 아주 중요한 관련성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정신분석을 저는 가르치는데 아주 중요한 목적을 두고 있는데 연애 감정, 연애 심리를 통해서 이 정신분석을 보다 쉽고 그리고 흥미롭게 그리고 재미있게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수업을 개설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게 상담사들을 위한 수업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연애 심리를 통해서 나를 깊이 이해해 보려고 하는 누구든지 신청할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정신분석과 연애는 어떻게 그렇게 깊은 관련성을 갖고 있을까요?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지만 여러분 정신분석을 처음으로 이렇게 제시했던 이 프로이트가 신경증과 그리고 꿈이라고 하는 정신현상에 깊은 관심을 갖고 연구를 했던 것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물론 실수행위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꿈과 신경증이라고 하는 이 두 정신현상을 통해서 프로이트는 뭘 발견했냐면요. 바로 그 유명한 인류 보편성을 띠고 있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발견했던 거예요. 그게 인간의 무의식에 깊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.
내담자들의 자유연상을 통해서든 꿈 분석을 통해서 되게 고고학적인 관심을 갖고 있었던 프로이트는 유년기 시절에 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발견한 거예요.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는 이제 무의식에 있습니다. 그것은 잠재해 있는 거예요. 그게 보통에는 드러나지가 않습니다. 의식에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알기가 참 어려워요. 이걸 너무 간단하게 설명하는 경향이 있는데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는 상당한 중요성을 갖고 있습니다. 정신분석의 이 역사에서든 이론에서든 참 중요한 측면을 갖고 있는데요. 프로이트는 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바로 애정 경쟁이라는 단어로 설명을 했어요. 애정 경쟁입니다. 결국에 모든 사람은요, 부모라고 하는 존재 혹은 더 이 누구 중요한 존재에게 독점적으로 사랑받고 싶은 거예요. 그 누구보다 자기가 최우선으로 사랑받고 관심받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어요. 그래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가 이제 생겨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애정 경쟁이라고 하는 측면이 빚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애정 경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해결되느냐에 따라서 한 사람의 이 평생에 중요한 측면이 성격이라는 형태로 이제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. 참 애정 경쟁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. 애정 경쟁에서 결국에는 나는 사랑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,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겠죠. 나는 결국엔 주목받을 수가 없어 라고 하는 측면이 이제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분들은 연애할 때 또 다양한 측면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하지만 또 연애 경쟁에서 이 초반에 이 유년기에 연애 경쟁에서 승리했다고 생각하는 사람, 내가 결국은 독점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또한 성인이 되어서 연애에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. 수업 시간에 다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이디푸스의 갈등 양상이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한 사람의 성인기의 연애 이 경향이 어떻게 바뀌고 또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오랫동안 준비해 왔고요. 그리고 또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뿐만 아니라 애착 이론이든 대상관계 이론이든 자기심리학이든 이러한 정신분석의 주요한 흐름들을 바탕으로 해서 연애 감정과 연애 심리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함께 이제 제 팜플렛을 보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팜플렛을 통해서 정신분석과 연애 수업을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썸에서 이별까지 연애 심리를 분석하다. 네, 연애 시작부터 또 끝, 이별까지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정신현상에 대해서 분석할 예정입니다. 썸, 밀당, 짝사랑, 모태솔로, 이별, 재회, 갈등, 이런 다양한 현상들을 정신분석적으로 분석할 예정입니다. 강의 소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강좌는 정신분석 이론을 바탕으로 연애의 과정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연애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과 커플들을 정신분석적으로 돕는 개입을 배우는 데 목적이 있다. 네, 본 수업의 첫 번째 목적은 아까 앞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연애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커플들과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, 정신분석적으로 어떻게 개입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데 있습니다. 하지만 본 강좌의 더 중요한 목적은 연애 심리에 나타나는 인간의 보편적 감정, 예를 들어 사랑과 미움, 시기와 질투심, 인정과 인정받음, 유기와 거절의 불안 등을 분석하는 데 있습니다. 연애 심리라고 하는 그 특정한 현상을 잘 이해한다는 것은 저는 인간의 보편적 감정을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공부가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연애 심리를 통해서 우리는 인간의 보편적 감정, 핵심적 감정을 이해해 볼 수 있게 되고요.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내담자들을 더 깊이 개입할 수 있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커리큘럼 보시면 첫째 주에서 12주에 걸쳐서 다양한 사례들을 살펴보게 될 예정입니다. 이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연애 심리를 분석하게 될 예정입니다. 강의 대상은 내담자의 마음을 심층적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상담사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애 심리를 잘 공부하시면은 인간의 보편적 그리고 핵심적 감정을 잘 이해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. 또 이를 통해서 내담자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해 볼 수 있게 됩니다. 정신분석 이론을 이해하고 상담에 적용하고 싶은 상담사들. 연애 심리를 잘 분석하고 이해하는 것은 정신분석 이론을 보다 쉽게 접근해 볼 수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. 또 현재와 과거 연애를 깊이 이해하여 자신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키려는 모든 분들, 커플 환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건 꼭 상담사들, 물론 이제 수업의 주 목적은 상담사들에게 맞춰져 있지만, 본인의 이 현재와 과거 연애를 깊이 이해해서 자신의 애정 경쟁의 측면을 이해해보고 싶은 모든 분들을 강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
일정을 보시게 되면 2025년 4월 8일 화요일부터 7월 1일 화요일까지 한번 이제 휴일 휴강이 있지만 12주 동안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매주 화요일마다 온라인으로 강의가 진행되고 강의 링크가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. 신청하시면 강의 링크가 제공이 됩니다. 강의 이후에 녹화본 링크는 매주 제공이 됩니다. 그러니까 본 수업에 강의를 듣지 못하시더라도 이 녹화본 링크를 통해서 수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녹화본 링크는 아마 한 몇 주 혹은 수개월 오픈될 수 있습니다. 지금도 지난 수업에 이 링크가 오픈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강의를 반복해서 들으실 수 있도록 녹화본 링크가 오픈되어 있을 예정입니다. 교재는 누구에게나 숨겨진 마음이 있다. 그 책의 이제 8번째 챕터를 보시게 되면 이제 연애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내담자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사례를 또 집중적으로 살펴보게 될 예정입니다. 강의 신청은 제 이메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메일로 강의 신청하실 때 전화번호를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무래도 저는 이 수업에 참 큰 관심을 갖고 오랜 시간 준비를 해왔습니다. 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연애 심리를 잘 이해하고 분석하는 것은 정신분석적으로 상담을 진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, 핵심적인 감정을 이해해서 내담자를 깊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수업이 참 모든 상담사들에게 유익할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벚꽃이 활짝 피는 4월 8일에 수업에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제가 이 강의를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지 제 블로그나 또 인스타 링크도 밑에 달아두겠습니다. 그쪽을 통해서 충분히 신청하시는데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봄이 찾아오는데 날씨 따뜻한 이 계절에 참 행복한 일들, 좋은 일들 많으시길 바랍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